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바르셀로나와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일 위의 바르셀로나입니다. 헤타페를 일 대 영으로 겨우 잡고 일 위를 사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모두 멀티골을 허용하면서 신승을 거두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해당 팀들의 특징은 모두 수비와 압박에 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는 레반도프스키의 결장이 치명적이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안수파티의 컨디션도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황은 아니었고 레반도프스키에게 득점의 대부분을 의존하고 있다는 단점이 삽시간에 나타났다고 할 수 있을 것이죠. 이번 경기에서는 레반도프스키가 나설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소시에다드를 상대로도 강한 모습을 쭉 보여주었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중앙에서의 점유율 유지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상태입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이 압박과 수비에 능한 팀을 상대로는 고전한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는데 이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도 육십칠 퍼센트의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고도 뾰족한 공격 루트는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소시에다드가 전방부터 거칠게 들어오는 양상이 잦은 편이고 수비적인 퍼포먼스도 꽤 좋은 편이라 바르셀로나의 득점 난조가 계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스페인 일 부 삼 위의 소시에다드입니다. 오 연승으로 훌륭한 기세를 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를 만나게 되는데 캄프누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통산 이십구 승 일 무 삼십 패로 꽤 괜찮은 성적을 내고 있어 소시에다드가 마냥 밀리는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메리노의 결장으로 인해 중원에 상당히 힘이 빠진 상황인 것은 사실입니다. 실바와 수비멘디가 남아있긴 하나 강한 중원을 가지고 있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는 중원 싸움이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결국 수비를 단단히 하면서 한 골 싸움으로 이어가는 것이 플랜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앞서 언급했듯이 소시에다드의 압박 기조와 성공률은 꽤 좋은 편이라 바르셀로나의 빌드업을 미연에 방지할 전력 자체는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장자는 메르콜란치, 사디크, 솔라, 구에바라, 토리엔테스, 메리노, 파체코, 고로사벨, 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핵심 중원의 이탈도 상당히 큰 상황이고 올 시즌 리그 내에서 보여주고 있는 수비적인 퍼포먼스는 꽤 좋은 상황입니다. 다만 소시에다드도 직전 리그에서 만난 세 팀처럼 압박과 수비에 능한 팀임을 감안할 필요는 있는데 바르셀로나가 압박에 능한 팀을 상대로는 뾰족한 공격 루트를 찾지 못해 빌드업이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잦았습니다. 바르셀로나 승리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사수나와 세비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칠 위의 오사수나입니다. 여전히 조용한 다크호스 역할을 해내면서 중상위권에서 수문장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강등권인 엘체와 일 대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유럽 대항전 진출권인 육 위 추격의 제동이 걸렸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비야를 상대로는 상성이 좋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팀 내 최다 득점자인 아빌라까지 수비에 가담시키면서 후방에 안정감을 더하는 운영이 상당히 잘 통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세비야의 공격력은 여전히 합격점을 주기 어려운 상황이고 세비야가 롱볼로 직선적인 공격을 시도한다고 하더라도 공중볼 경합 능력에서 오사수나는 리그 최상위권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공격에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결장자는 비달, 페냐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일 부 십오 위의 세비야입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만 한 경기는 하부리그 팀인 알라베스였고 직전 경기에서는 십구 위 카디스를 상대했다는 점에서 세비야 정도의 전력을 가진 팀이라면 두 경기 모두 잡아야 했던 경기라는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걱정스러운 점은 해당 경기에서 모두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최전방 공격수들이 기록한 골은 없었다는 점인데요. 두 골을 모두 중앙 미드필더인 라키티치가 넣었고 지난 경기 골은 피케이였습니다. 엔네시리 코파델레이 무대에서는 득점을 두 골 기록하고 있으나 하부리그 팀을 상대로 기록한 골이라 수비가 단단한 오사수나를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할 것이 유력한 상태입니다. 결장자는 고메즈, 텔레스, 코로나, 마르카오, 델라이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사수나의 수비가 강하긴 하지만 빌드업 상황에서의 정교함을 보장하긴 어렵다고 할 수 있고 세비야도 하부리그 팀과 강등권 팀을 상대로도 최전방 자원들이 쩔쩔매는 등 공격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사수나가 세비야의 높은 라인을 직선적으로 공략하면서 기세를 올릴 수 있고 키케라는 컵대회 전용 공격수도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언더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